루다야, 잘까? 이루다. 아빠 여기 있는데 소리 여기서 나는 건데. 이루다, 루다, 응? 뭐 하는 거야? 누구 혼내요? 이러다, 이러다. 비가 온다더만 날이 구리긴 구리네요. 그럼 요런 날에는 빨래들을 어떻게 해요? 뭐 나중에 장마 때도 마찬가지고 비가 많이 온다. 역시 건조기가 답이야? 이제 또 필라테스 하러 가야죠. 조금 있다가. 요번에 티를 무지 티로 네 벌 샀단 말이죠. 검정색 세 개랑 하얀색 하나 있는 거. 엄마가 그거 보더니 운동복이냐고. 그냥 평소에 입고 다니려고 산 건데. 아, 또 이렇게 봤을 때는 그렇게 구리게 안 나오네. 지금 날이 상당히 구리거든요. 금방이라도 비가 쏟아질 것 같다고 얘기하려고 했는데 비가 쏟아지고 있습니다 지금. 어제 저녁 여덟 시쯤에, 그러니까 애기가 있으니까 밥을 제때제때 못 챙겨 먹으니까 여덟 시쯤에 이제 엄마가 와가지고 아, 엄마 애기 좀 봐 하고 밥을 먹었거든요. 그때 라면 두 개에 밥 한 공기까지 말아 먹었는데 왜 지금 배가 고플까? 어, 이 비 오는 거 찍으려고 그랬는데 벤치밖에 안 보이네. 뭐 있나? 다들 줄 서서 기다리지? 뭔가 줄 서 있으면은 따라가서 줄 서고 싶고. 그쵸?
골반을 말아와서 엉덩이, 허리, 윗등 순서대로 쭉 들어주시고 한 번 더 호흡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천천히 내려왔다가 골반을 말아와서 윗등, 허리, 엉덩이 순서대로 내려놓고 한 번 더 마시고 준비. 내쉬면서 한 번 더, 둘. 오케이, 한 번 더 호흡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내려오겠습니다. 그대로 골반, 배, 가슴 순서대로 말고 그대로 호흡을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앞으로 인사하듯이 넘어왔다가 그대로 호흡을 들이마시면서 골반 위에 척추 하나씩 정렬. 골반 밀어놓고 배, 가슴 순서대로 하나씩 하나씩 피면서 손도 자연스럽게 자연스럽게 정렬. 머리도 살짝 뒤로 와볼까요? 한 번 더 호흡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골반부터 말아서 골반, 배, 가슴 순서대로 말아서 한 번 더 호흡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앞으로 인사하듯이 넘어왔다가 그대로 호흡을 들이마시면서 골반 위에 척추 하나씩 정렬합니다. 골반 밀어넣고 배, 가슴 순서대로 피고 가슴이 먼저 펴지지 않게. 이렇게 머리 살짝 뒤로 기댈까요? 그렇죠. 오케이, 좋습니다. 다시 한 번 더 마시면서 들었다가 어깨 유지하면서 아홉, 다시 한 번 더 마시면서 내려왔다가 열, 오케이, 좋습니다. 여덟, 다시 한 번 더 마시면서 내려갔다가 아홉, 한 번 더 마시면서 내려갔다가 내쉬면서 열, 오케이, 좋습니다. 다시 한 번 더 마시면서 내려갔다가 다섯, 다시 한 번 더 마시면서 내려왔다가 여섯, 다시 한 번 더 마시면서 내려왔다가 몸 살짝 뒤로 돌아왔다가 팔 뒤로 조금 더 보내볼까요? 자, 한 번 더 마시면서 내려왔다가 여덟.
뭐 예전부터 디스크가 있었어가지고 그런지 아, 오늘 허리 되게 아프네요. 비가 와서 그런지. 아, 운동 끝나고 나니까 그 운동할 때 티비 켰는데 삼겹살 나오더라고요. 삼겹살. 그냥 혼자 고기 먹으러 갈까 싶기도 해요. 삼겹살 구워 먹으러. 무한리필집. 근데 사실 무한리필집까지 필요 없을 것 같은데 요즘 혼자 먹어봤자 뭐 얼마나 먹겠어. 삼겹살 메이트가 있었으면 좋겠네. 고기 메이트. 아, 이게 없네요. 삼겹살이 너무 먹고 싶긴 한데, 근데 뭔가 일 인분으로는 부족하고 이 인분을 시키면 삼만 원이 넘어가고. 하... 여기 베란다에서 구워 먹자니 또, 아, 참 냄새 다 배길 텐데 빨랫감에. 조금 싼 무한리필집을 알아봤더니 거긴 이 인 금액 내야 된다고 하더라고. 그러면 또 삼만 원 넘어가. 나갔다가 돈이 아까운 것 같아서 그냥 집에서 밥이나 먹자 싶어요. 얼른 고기 메이트라도 좀 있었으면 좋겠네요. 삼겹살 먹을 돈 아껴가지고 못 봤던 스파이더맨이나 봐야겠어요. 밥은 김칫국에 국 말아 먹으면 되니까. 벌써 벌써 첫째 데리러 나와야 되는 시간이 됐어요. 오늘은 뭔가 조금 울적하네. 우울감도 조금 있는 것 같고요. 우와,
우와, 크다.
되게 크다. 꺼내줄까 아빠가?
일어난 것보다 큰 것 같은데?
훨씬 크지.
아빠 이것도 좀 열어줘.
응, 하나씩 차근차근 다 열어줄게.
밭솔 다시도.
뭐야, 이거 아무것도 네?
그 안에 뭔가
오.
의자네? 내 말대로? 이건 아치체.
응. 다 설치해야 되는 거야?
다 설치를 해야 하구나.
응. 어떻게 하는 거지, 설치를? 이건 딱 들어가는데 여기가 안 들어가네.
됐어?
어. 요거, 요것도 페달은 어디 갔어? 이거 이상하지 않나, 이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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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된다. 된다. 아빠 돼, 이제.
응. 그것도 되지?
응. 가짜 마이크인 줄 알았는데.
진짜 마이크네. 우와, 잘하는데.
돼.
응, 그치?
불이 나면 어떻게 해야 할까?
응. 잘하는데. <laughs> 마음에 들어?
응.
이거 누르면 바뀌나 봐. 해봐. 다시 좀. 해봐. 원래 소리. 해도 되네. 어.
손으로도 되네. 손으로도 돼,
손으로도 돼? 루틴이 풀려버려가지고 빨래도 아직 다 못했고 둘째 데리러 갑니다. 안녕. 루다, 너 찍어줘? 이러다 이러다. 그 오늘따라 정말 유난히 아무것도 하고 싶지 않고 아내도 너무 많이 보고 싶고 아내랑 같이 밥 먹고 자고 놀고 티비 보고 요랬던 게 더 기억이 나서 오늘은 뭔가 좀 우울하기도 하고 운동도 하고 싶지 않고 그냥 뭐 먹기나 하고 먹는 것도 별로 안 하고 싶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갑니다. 지금의 저는 뭐 딱히 뭐 몸을 만든다기보다는 이 운동이라는 습관을 들이는 게 중요한 상황이니까, 그래야 이제 체력도 생기고 그래야 또 애들 돌볼 그 힘이 있으니까요. 애들 때문에라도 싫어도 해야 돼. 어제부터 자꾸 울적해지는 게 약간 그런 게 있어서 그런 것 같아요. 원래 되게 당연하게 할 수 있었던 것들을 이제 혼자가 되다 보니까 당연하게 할 수 없어지는 것들이 꽤 많더라고요. 그러니까 둘이 있었기 때문에 뭘 해도 자연스럽게 이거 하러 가자, 이거 먹자, 이게 당연히 됐었는데 이게 혼자가 되고 나니까 그게 이제 불가능한 영역들이 생기기 시작한 거죠. 그래서 오늘은 뭔가 이렇게 열심히보단 대충대충 오늘 하루를 어떻게든 이제 넘겨보자, 요런 마음가짐으로 하루를 좀 견뎌볼까 합니다. 어쨌든 운동하러 오면 하게 돼 있으니까 가는 게 힘들 뿐이야.
벌써 첫째 월생 시간 세간이래 다 됐어요. 아, 오늘은 진짜 아무것도 하기 싫다. 내 이유식도 해야 되고 또 열매 밥도 해야 되고 내 밥도 해야 되고 해야 할 게 쌓여 있어요. 이제 루다 데리러 갑니다. 이유식 만드냐고 열매 오는 걸 안 찍은 것 같은데. 어? 어? 어, 졸려. 아구 졸려. 어떡해. 음, 뭐 할 말 있어? <laughs> 왜? 어디 가게? 교회 집사님이 보내주셨어요. 손이 흔들리는 이유에 카메라가 흔들리는 이유에 <laughs> 오른손을 잡고 있는데 이거.